자, 8월 7일 한국 서버가 드디어 정식 출시한 신월동행 프로모션을 받게 됐고요. 저도 잘 모르니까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죠. 자, 대충 뭐하는 게임인가? 턴제 게임이고 2D인 거는 다들 영상 보셔서 아실 텐데, 저도 사실 세계관이랑 스토리 자체는 궁금했는데 중국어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laughs> 스토리를 전혀 몰랐어요. 벌써 무슨 감성인지 알겠죠? 사이트만 봐도. 대충 나쁜 이상현상 같은 게 일어나면은 관리국에서 대충 문제 해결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가 가장 먼저 픽업 중인 용정이라는 캐릭터고, 그리고 이 친구가 썸네일로 썼었던 가슴에서 디스크 발동하는 그 친구고요. <laughs> 이 친구도 제가 썸네일로 썼던 친구죠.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성능캐라는 소식을 듣고 열심히 리세 중이실 것 같은 월백이라는 캐릭터인데요. 범용성 좋은 이제 버퍼 겸 힐러 그런 느낌인데, 리세 막 성공 못하면 막 시작 못하네 막 하면서 리세만 막 몇 시간 하시다가 아유 안 나오네 안함 이러지 마시고 그냥 게임 좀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안타까운 경우를 한두 번 본 게 아니라서 참. 이거 유튜브 영상 이건 사실 여러 번 봤던 거라서 빠르게 넘어갑시다.
이런 보잘것없는 물건이?
요즘 뭐 사실 기본 소양이라고 볼만하죠? 한국어 풀더빙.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인게임 전투는 턴제인데 전투 진입 전에는 이렇게 횡스크롤 방식으로 해가지고 퍼즐이라던가 스토리 전개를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놨고요.
관리국의 사명은 우리 같이 가자.
신월동행.
너무 서두르면 당신도 로딩 완료.
요게 아 그래, 이게 런칭 PV지.
현장 정리를 시작합니다.
이게 스킬 연출이 다 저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앞으로 나아가려면
그럼요. 길은 스스로 선택하는 거니까요.
볼,
그럼 지금의 자신을 절대 잊지 마요.
항사는 당신에 대한 모든 걸 기억할 거예요.
알. <laughs> 아무튼 되게 희망적으로 나온 PV인데 안에 분위기는 겁나 아방가르드 하죠. 자, 아무튼 인게임 바로 들어갑시다.
일어났군. 혼란스럽고 피곤할 거야.
여보세요? 오, 식질되어 있네? <laughs> 공식에서 인터뷰로 PC 클라이언트를 개발 중이라서 곧 만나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을 언급한 적이 있으니까 혹시 PC 클라 없으면 안 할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또 좋은 점이 고유명사가 나오면은 바로바로 도감에도 들어가지만 어차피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어떤 내용인지. 자, 스토리 자동 진행 당연히 있고요. 재밌는 게 스토리 배속 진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킵하기는 싫은데 진행이 너무 답답해. 그럼 2배속으로 볼 수 있어요. <laughs>
팀장님, 드디어 찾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한국인 최적화.
이게 대체... 내 작전팀 오렌지.
자, 초현상 관리구. 그러니까 여기 우리 소속인 거예요. 이상 실체 관리를 사명으로 삼은 현대사회에 응시하고 있는 그대 조직. 그 이상현상 일어나면은 우리가 몰래 슥싹 처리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소속돼 있는 팀장인 거고.
멈추세요. 국장 비서의 권한으로 명령합니다.
뭔가 오냐?
오호! 롯데월드 let's go! 청룡열차다. 와. <laughs> 그녀는 좋은 비서였습니다.
조심하세요. 녀석이 왔어요.
아이, 관리국이란 그러니까 관리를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도망쳐요.
어?
베리킬이잖아.
잡히면
곧 도착해요.
패링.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속성 시스템 당연히 있고요.
님의 더 큰 데미지를 줘요.
감정, 심령, 미성 이러건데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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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어둠. <laughs> 일단 필살기 게이지 채우고.
군요.
히히 발사!
이분이
여러분, 이런 모양의 캐리어 진짜 있는 거 아십니까? 이동식 캐리어.
팀장님을 공격하려면
저렇게 바퀴 달려가지고 타고 다닐 수 있는 캐리어 있습니다. 꼬챙이. 구파. 대신 맞아주기. 너무 sweet해. 이스 한번 한 다음에 3스 해주고.
하늘을 가리고 나에게 한 방울의 참여를 주소서.
오고고고고고고.
공격이 좋은 방어지.
깡! 얘네들도 참 흑백 연출 좋아하네.
보호막 프로토콜.
띵!
얌전히 있어.
왜? <laughs> 보스의 패턴 호들갑 미쳤다.
로딩됐어요.
와, 벌써 이것만 네 번째 봅니다, 여러분.
넌 이미 궁지에 몰렸어.
네. 이마다! <laughs> 야, 저 스샷만 4장 있어요, 저. 예, 명성 빵댕이. <laughs> 슉슉슉.
얌전히 있어.
오케이, 컷. 깔끔하네요. 띵띵. 해치웠나?
방금
<laughs>
조심해!
아, 부활 주문 성공! <laughs> 이요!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진짜 어떻게 쫓아왔냐?
바닥이 무너지면 우린 끝이야.
타고 올라온 건가?
팀장님!
아, 지휘. 엄청난, 지휘 능력. 기억은 잃었지만 아무튼 이런 거는 잘하는, 그리고 막타충 모드까지. 나는 명령하는 것보다 바로 저렇게 반응해서 따라주는 팀원들이 더 대단한 것 같은데? 허! 비서 누나 몸이 몇 개야? 진실에 대해 기억나는 게 있나?
정말 최고의 지휘였어요.
도대체 어떻게 지휘하는 걸까? 씹덕게임 주인공들 항상 개쩐데 우리는 버튼 따각따각 누르는 게 끝인데. 무료 가챠. 가챠 모션이 토스트기예요. 네. <laughs>
남정에서 가장 영리한
배로. 아무튼 여기서부터는 네, 스토리 직접 보시고요. 자, 신월동행의 시스템 중 하나인데요.
대신 공격 범위가 줄어들죠.
가운데 있는 애들이 더 많이 때릴 수 있는 대신 더 많이 타깃이 돼요. 적이랑 이렇게 마주보고 서 있어요. 1번 자리에 배치해 놓은 얘는요, 공격 범위가 이렇게 돼가지고 A랑 B만 때릴 수 있고, 가운데 있는 얘들은 A, B, C 때릴 수 있고, 여기 있는 얘는 B, C, D 때릴 수 있고, 얘는 이제 C, D만 때릴 수 있고, 이런 식이어가지고 배치에 따라서 더 많이 때릴 수 있는 대신에 더 많이 쳐맞는다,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겁나 친절하게 설명해 주잖아. 그림판 괜히 켰네. 적이 죽으면은 이렇게 공백으로 이렇게 처리됩니다. 무기 가차도 없습니다. 여기 캐릭터만 뽑으면 됩니다. 당연하지만 명함이면 충분하고요. 월백이 고트인 거냐고요? 얘가 범용성 좋은 힐러 서포터라서 성능이 좋아요. 선택 영입, 이게 되게 좋은 게 상시 캐릭터 중에 원하는 거 하나를 직접 선택해가지고 자신만의 픽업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기억이 맞다면은 얘도 개사기 캐일 텐데. <laughs> 태연자도 좋고. 맞아. 바로 시작하자마자 쓸 수 있었던 4명의 캐릭터는 육성하면은 재료 payback이 있어가지고 그냥 키우셔도 돼요. 일단 월백 10분 만에 먹을게요. 네. 자, 쉽다 쉬워 진짜. 아, 진짜
오랜만이네.
이게 어려워? <laughs> 이게 어려워? 리셋 왜 하는 거지?
복수할까?
아니, 이해가 안 되네.
그 마스터 월백이야.
동행은 즐거우신가요? 아, 좋은데요? 즐겁네. <laughs> 게임 괜찮네. 뉴비 뽑기는 나중에 하고. 아, 씨, 망게임이네. <laughs> 아, 참고로 반전 연출 없습니다. 네, 무조건 주황색 떠야 육성이에요. 아! 아닙니다. 인형탈입니다. 그리고 얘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사람이에요. 네. 여기도 그 방식이에요. 픽업 캐릭터가 3개월 지나면은 상시로 편입돼가지고 탈로테로 나올 수 있게 되는 시스템이고요. 가챠 스택 2월 되고요. 확률이 1.5%, 체감이 꽤 많이 되더라고요. <laughs> 육성을 먹지 못하면은 70회 확정으로 나오는데 고봉바 풀천장 기준 140이긴 한데 진짜 어지간하면 거기까지 안 갑니다. 그리고 스킨 바로 2개 판매 중이고, 참고로 스킨도 이거 한정이 아니라 할인 개념이라서 지난다고 못 사는 게 아닙니다. 얘가 왜 좋냐면은 스킬 보시면은 선택한 아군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증가. 예. 말이 힐러지 이게? 예, 서포터죠 사실상. 예.
Come on, come on. 어떤 색을 넣고 싶어? 솟구쳐라!
아, 리셋 왜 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모두 비켜!
분탕 빵빵빵빵빵빵
넌 이미 진지에 몰렸어.
빵댕이. 와, 개싸 오버딜로 죽였네. <laughs>
이 분노를 받아들이고 내 창이 터질 때까지 소리 질러.
징징징징징. 에너지 올라가이. 공격력 올라가이.
여기 페니실이다. 하늘을 나에게 한 방울의 파멸을 주소서.
그렇지. <laughs> 여기 이제 기본 캐 4인방 육성하면 제로 payback 해주는 거 그거예요. 요게 이제 레서판다 스킨 주는 그거고, 이건 이제 스킨 바이럴 하는 거고, 성장 지원. 아, 여러분 이거 까먹지 마십시오. 제가 오픈하고 이거 한 2주 동안 버렸거든요. <laughs> 이벤트로 이렇게 체력 주는 게 있는데 맨날 이벤트 창 들어가지 않으면 이거 깜빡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단기별로 열리는 뉴비 미션. 이것만 해도 벌써 가차권이 꽤 되네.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2번만? 오케이.
안녕하세요. 제 코드명은 준지입니다.
이게 어려워!
용정이라고 해.
<laughs> 리세 왜 하는 거지? 모르겠네. 아.
난 이미 결말을 보았어.
이야!
너의 결말. 그리고 나의 결말을.
트라잇! 이거 광고에서 많이 봤어요. <laughs> 자, 궁 한 번 더 갈게요.
볼륨을 높여.
네. <laughs> 공격력 up! Let's go! 한 방 더 간다잉.
난 이미 결말을 보아 너의 결말.
야호!
그리고 나의 결말을.
패시브 때문에 옆에 있는 얘가 같이 데미지를 받는, 네, 단일 딜러인데.
예상했어.
<laughs> 요거는 내가 특수요원이라면 어떻게 풀어나갈까? 커뮤니티 이벤트라던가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공식 커뮤니티 네이버 라운지 있고요. 이행시 이벤트. 아무튼 여기서 이벤트 다 모아서 볼 수 있으니까 이거 하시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따끈따끈한 신작 신월동행, 저도 중서 오픈부터 쭉 하고 있는 게임인데 확실히 분재로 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스토리가 궁금했는데 풀더빙 아니겠습니까? 한국어로 드디어 스토리를 볼 수 있을 것 같다. 다음에 오프라인 행사하면은 신월동에서 하면 좋겠다. 개소리랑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초연성 관리국의 미래를 너희에게 걸지.
하늘이 무너지거든 당신과 함께 짊어지죠.
난 전연단과 함께 남정에 보답할 거야.
각자의 길을 가지. 내가 널 잡을 기회를 주지 마.
누군가 이 미친 세상을 짊어져야 한다면 우리 같이 가자.